우리 아파트에는 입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텃밭이 여기저기 잘 마련되어 있어요. 원하는 주민들이 많아 매년 추첨을 통해 배정받는데 난 올해도 떨어졌. 나만 없어 텃밭, 나만 없어 채소. 그래가지고 집에서 화분에다가 쑥쑥 키워 얌얌 먹으려고 가정재배를 알아봤더니 벌레 생긴대요. 그 다음 단계로 벌레 안 생긴다는 수경재배를 알아보게 되었죠. 모두 이 과정을 거칠 것 같아요. <laughs> 수많은 스마트 제품들이 쏟아지고 이건 2단, 3단 위로 쌓을 수 있네? 공간 활용 좋고. 짜잔! 그래서 닥터플랜츠를 픽! 채소를 한번 키워볼 거예요. 꽃상추, 적상추, 청상추, 담배상추, 담배상추? 청다채, 청겨자, 상추들은 알겠는데 다른 건 모르겠다. 어쨌든 다 먹어보자. 설치 방법은 나 같은 왕초보에게는 딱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웠어요. 묘종 쏙쏙쏙쏙 넣어주고 물 넣고 약간의 영양제 섞어주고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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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새 지켜야 되나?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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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3월 18일 토요일부터 4월 2일 일요일까지 약 2주 동안 12시간 켜지고 12시간 자동으로 꺼지고 반복, 반복, 반복. 애매만 조심하면 따로 신경 쓸 게 전혀 없었는데요. 나랑나 같이 게으르면서도 무지 바쁜 워킹맘에게는 완전 딱이었어요. 이야, 저도 편집하면서 보는 거지만 진짜 쑥덕쑥덕 잘 자라네요. 경이롭구나. 드디어 수확의 날. 근데 채소를 한 번도 뜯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뜯어야 되지? 이렇게? 헉, 맛있겠다. 되게 신선하다. 우와, 되게 커. 이렇게 또 큰 애들을 뽑아주면 작은 애들이 잘 자라겠지?
짜잔! 제육볶음밥, 김치만두와 함께 먹어볼게요. 기대된다. 내가 키운 채소에 제육볶음밥을 이렇게 올리고. 헐! 대박. <laughs> 오, 대박. 너무 신선해. 와, 진짜 웰빙이다, 웰빙. 키우는데 하나도 어려움이 없었거든요. 사실 신경 안 썼어요.
와우.
근데 지 혼자 쑥덕쑥덕 자라가지고 이렇게 나의 입속으로. 아, 이 맛으로 키우는 거구나. 아, 너무 좋다. 만두도 한번 싸먹으면 어떻게 될까? 만두도 간장을 살짝 찍어서. 만두를 상추에 싸먹은 거는 한 번도 없는데 보나마나 맛있겠죠? <laughs> 김치만두에 상추 너무 괜찮아요. 너무. 아, 너무 맛있다. 되게 프레시하고 기분이 좋아요. 힘은 안 들었지만 내가 키운 채소와 함께 먹는 이 식단이 굉장히 건강하게 느껴지지 않나요? 여러분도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 되세요. 안녕. 나랑나.